못 말리는 여걸식스, 못 말리는 여걸 패션쇼. 첫 번째 커플 mc몽 이혜영. 오, 멋진 커플 mc몽 이혜영. mc몽은 이혜영을 사랑하고 이혜영은 mc몽을 사랑하고 멋진 포즈. 예. 어, 좋아요. 자리하시고. 돌아온 연기 커플 김성수 조혜련. 오, 예. 즐겁게. 현빈, 현빈, 현빈. 아. 오, 즐겁게. 가운데도 멋진 포즈, 멋진 포즈, 멋진 포즈. 좋아요. 자, 이어서 명랑만화 순정만화의 절묘한 만남 정선희 김희철. 오, 예. 아, 아, 김희철 짱빵소년. 예. 짱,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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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좋아요. 자, 이어서 선남선녀 커플의 화려한 연출 심은진, 은휼. 어, 멋지게 신인 은휼. 자, 이어서 황당무계 깜찍 발랄, 이제는 같은 캐릭터 신정환, 홍수아. 오, 예, 즐거운 모습. 우후! <laughs> 자, 여걸 패션쇼 대망의 피날레, 가요계와 아나운서계 양대 힘삼아 강수정, 김종국. 아, 오, 야, 수줍어하면서, 야, 둘이 앙드레김이야, 앙드레김. 여걸식스에 놀러온 친구들에게 다시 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대단한 분들 모셨습니다. mc몽 오늘 굉장히 더워 보여요. 예, 멋도 좋지만 굉장히 더워.
예, 굉장히 덥고 저는 원래 여름에 반팔 안 입습니다.
예, 예.
원래 앞서가야 되기 때문에 딱 차려입고 다음 주에는 무스탕 기대해 주십시오.
아, 그러네요. 예.
다음 주에는 무스탕 <laughs> 앞서갑니다, 저는.
야, 드디어 오셨어요. 김종국 씨. 역시 뭐 팔뚝은 변함없이 뭐.
아, 오늘 또 블라우스 착용하고 오셨어요.
예. 뭘 입어도 쫄이에요.
아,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아, 대단합니다.
머리 보는 쫄.
아, 진짜.
야. 예.
이번 삼 집 아, 제자리 걸음이라고요.
예, 예.
예. <laughs> 사람들이 영어 제목으로 런닝머신이라고.
아.
<laughs> 천 걸음을 가도 만 걸음을 걸어도 난 언제나 제자리 걸음.
나 지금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거야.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나 네가 와줄까봐.
예! 아, 자, 그리고 어, 범상치 않은 외모. 이제는 우리의 막내 동생이에요.
아, 오늘도 이 레이스 말이죠.
예.
범상치 않은.
아, 어때요? 왜 이런 의상을 입게 된 거예요?
아니, 옆에서 퍼레이드 끝나고 바로 오느라.
<laughs> 자, 이어서 여러분들 올 여름을 강타할 새로운 신인 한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사 유재하 가요제 대상을 먹은 바로 그분. 최고의 가창력.
이봐요.
예.
잠깐만요. 금상이에요.
금상, 금상.
대상이나 금상이나 상이잖아요. 대단한 신인 은휴! 자, 여걸식스와 함께하는 최고의 댄스 배틀, 최고의 왕 결정전 Let me dance! 예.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붙어주세요. 가볍게. 자, 뭐 최고의 최후의 이인이 되면 말이죠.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왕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명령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자, 첫 번째 라운드 왕 결정전 Let me dance! 예. 김성수, 조혜련. 예. 가볍게, 가볍게. 오. 오. 현빈이도 선수, 현빈이도 선수. 어. 자, mc몽 이혜영. 예. 오. 오, 자, 오, 오. 야, mc몽 춤 나온다. 오. 어. 자, 강수정, 김종국. 아, 예. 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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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제자리 걸음이야, 제자리 걸음. 야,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 계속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 오. 자, 신정환, 홍수아. 오, 예. 아, 멈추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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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아니 왜 또 이래요?
왜 이렇게 음악이 짜지고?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왜 음악이 생겼어?
아니 왜 우리를 자꾸 맨날 끝날 때만 불러요? 예? 아니 저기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진짜 빨랐다. 아니, 아니, 왜 그래요?
저희 이게 어 창피해가지고.
음악 계속 깔아드릴게요. 자, 음악 주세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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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두 명 좋아. 여기 둘, 셋, 여기 셋, 둘. 자, 자, 홍수아 탈락. 다시 오, 사, 삼, 이, 일.
예, 예.
강수정 탈락. 예. 야, 무섭다.
아니 수정 씨 왜 힘 좋으면서 왜 안 쓰세요?
그러게.
아니 힘 좋으시잖아요. 왜 자꾸 연약한 척 하세요?
자, 예, 예, 예.
근데 사실 김종국 씨가 말이죠. 춤이 이런 식으로 가면 어렵거든요. 아무리 제자리 걸음이지만.
왜냐하면
아니 여기 무슨
아니, 아니 왜냐면은 제 초등학교 팔 년 후배예요.
타이틀곡이 제자리 걸음이에요. 예, 예. 오.
명학초등학교에서 이런 식으로 가르치지 않아. 안양 팔동 살잖아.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아니 초등학교 때 무슨 춤을 가르쳐요.
그래요?
예.
아니 근데 그래 걸자 걸자 한번 걸어보자.
요번 오프닝을 그럼 걸자. 걸자. 우리 초등학교 선배가 걸자.
이런 식으로. 초등학교 선배랑 그래
김종국 씨 말고
근데,
오랜만에 그런 식으로 하면 안
주세요.
근데,
돼요. 예?
그리고 어떻게 다리를 이식하셨어요?
아니 그리고 다리를 여기다 붙이고 뭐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웬만한 다리를 보행을 팔로 하셔도 되겠어요.
예?
자, 갈게요. 음악 주세요. 야, 오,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아싸!
어.
예.
<laughs> 밀어줘, 밀어줘.
잠깐만.
아니, 선배가 어떻게 된 거예요?
좀만 더 써, 좀만. 아니, 지금 이게 약간 유동이
예,
아, 자꾸
있거든요, 이제.
예.
어딜 들어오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그러라는 게 아니라.
아, 들어갈 데가 없어요, 제가.
아니, 아니,
없어요, 또.
남편 왔다, 남편 왔어.
저기 형님. 나만 바라봐.
<laughs>
뭘 너만 바라봐, 지금. 지금 초등학교 후배 지금.
자, 그리고 파트너를 홍수아 씨로 교체해 봅시다.
어, 저렇게.
아니 저 제 파트너를 누구 누구 허락받고 지금 대여하시는 거예요?
<laughs> 대열아니요.
꼭 돌려주세요, 김종국 씨. 예? 라커 몇 번이에요?
돌려드릴게요.
돌려. 아, 일단 한번.
아, 아! 자, 음악 주세요. 어, 살살 흔들면서, 살살 흔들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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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슬슬, 슬슬, 슬슬 나온다, 슬슬, 슬슬, 슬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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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야, 골반 나온다, 골반 나온다, 골반 나온다, 골반 나온다, 골반 나와. 야, 세 명! 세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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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힘으로 보내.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이야. 여기 세 명이래요. 자, 신정환 탈락. 야, 음악 주세요. 오, 뭐 나온다.
준비한다, 준비한다. 준비한다.
아, 예.
가라. 초등학교 정신.
오, 네 명! 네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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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김성수, 김성수 탈락! 그, 그쪽 탈락자리예요.
저 탈락자. 저 언제 오시나 기다렸어요.
특히 그 끝 무렵 골반의 그 웨이브.
웨이브.
요거 한 번만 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 한번 다시 보죠. 웨이브만, 웨이브만.
예. 또 이렇게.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오, 오, 오. 야. 조혜련 씨 요거 돼요?
아, 민망해.
요거? 요 웨이브?
어, 민망해.
이런 거 다 돼요.
어, 그거 한번 한번. 요 웨이브 좀 전에 힙 좌로 한번 튕기고 우로 한번 튕기고 전체로
거의 자판기예요.
엉덩이가 아주 앙큼해.
더 쭉 위로 한번.
이게 이게 제 다이어트 비디오 일 탄에 있었거든.
야.
아이고 좋아요. One, two 그대로 중심 뒤로 one, two, three, five. 요거 요거 딱 튕겨줘야 되거든. 과감하게 앞으로 쭉 뒤로 쭉 one.
아, 진짜 보기 안 좋다.
어, 너무 일렬로 서서 하니까 너무 싫어요.
그래?
저기요!
진영 씨.
오랜만에 나오신 김종국 씨가 한마디 하셨습니다.
네.
진짜 보기 안 좋으시다.
아니, 지금 다 식사하시고 그럴
자, 잠깐만.
아니, 우리 무슨 달력 모델들도 아니고.
시간인데 지금.
자, 우리 심은진 씨 솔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심은진 씨. 아, 뭐.
심은진! 심은진!
음악 주세요.
요!
오. 야, 오. 오. 오.
Is it true that I'm the one making you nervous?
오.
You're trying real hard as if I'm the sharpest. By you when your crew is heartless, you started X five, that's me outside.
오.
You kinda seem so confused, you can't understand how my diamonds still blue.
오.
That's what I came here for, so pump your brakes and changes if you want more. I'm sorry you got the wrong one. I just came out to have fun.
오.
Go and find another one. I don't like what you're kicking, son. I'll leave.
두 명! 두 명! 두 명, 어, 두 명 지금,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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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 사, 두 명, 두 명. 김희철 탈락! 야, 야, 대단했었어요, mc몽.
엠씨몽 씨는 정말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오늘도 여러분들 인중 거덜나겠는데요, 분위기가.
<laughs> 한번
어, 아직.
죄송한데 그냥 엠씨몽 씨를 혼자 좀 여기다 좀 떨어뜨려
두고 봅시다.
맞아, 맞아. 동무, 엠씨몽 동무.
놓으시고 한번 해봐봐요.
아, mc몽 동무, 동무로 시작하자 이거죠.
예. 네.
동무로 시작해요.
동무로 시작해서 동무가 끝날 즈음에 불어보자 이거죠.
오케이.
네.
좋아요.
흩어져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나무 타던 습관이 있어서
준비됐.
정말 이랬는데도 제가 왕이 될 시에는요,
애가 빨라.
네.
정선희, 정선희 씨 아주 그냥 인중 거덜납니다.
<laughs> 어, 어.
한번 두고 보자고.
자, mc몽의 동무로 출발합니다. 음악 주세요.
Let me kind of girl, I'm a perfect type for yes.
예.
예.
Perfect type for one night. Yes,
아, 좋아요. 예.
Don't push me so hard.
김성수! 예.
Don't push me so far. Don't cage me
오!
Can we take a bubble bath, have a drink and laugh? Can we take a bubble bath, have a drink and laugh? Enjoy what we have and then leave it to the past. 'Cause I don't give a damn, baby, you're the perfect match.
신정환! 신정환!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far.
세 명! 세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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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오! 김종국, 조혜련 탈락! 야!
안 돼!
엠씨봉 오늘,
안 돼! 엠씨몽이 왕 되면 안 돼!
<laughs> 엠씨봉 오늘 의욕 대단해요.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아니, <laughs> 자, 그러면 왕 결정전 렛미 댄스 계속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 오, 김희철, 어, 김희철, 오, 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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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세 명, 어, 아, 야,
그건 착각이었어.
두 명, 두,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탈락. 야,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오늘의 왕 mc몽 이혜영. 야, 자,
신정환 이리 나와.
저 가까운 카센터 어디 있어요? 나, 나, 잠깐만, 저 코팅 좀 하고 올게요.
신정환 이리 나와. 인중대. 오늘은 두 개입니다.
어, 예, 어, 일단, 일단,
너무 축하드려요. 어, 정말 강추드립니다.
자, 자,
인증 대표.
정말, 정말 축하드려요.
인증 대표.
왕,
난 그렇게
정선희 일어나. 정선희 일어나. 인중대.
아, 정선희 씨가 나온 대학교가 인중대예요?
인중대. 정선희 이번 네 개야.
어, 네 개.
두 개만 해요, 두 개만. 왕님. 뭐야, 하기도 전에 늘어나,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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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꿍, 꿍 눌렀다, 꿍, 야, 꿍, 꿍 눌렀다, 꿍 눌렀어.
어머 어머 이게 좀 어머 어떡하니? 나 한니발 박사 같지 않아? 나 한니발 박사 같지 않아?
꿍 눌러서, 그렇게. 아하! 여러분, 예.
정선희 지금 메이크업 육 센티미터야. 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손.
수중 빅매치 신나는 팔다리기. 우리들의 왕 엠씨몽께서 대한청을 구입하셨어요. 야, 아, 어. 야, 내가 전국이 됐네. 아.
오빠 돌고래 여기.
어, 바다에 어, 저, 저, 아버님, 얼굴에 좀. 아, 좋아요.
수중 빅매치 신나는 팔다리기. 양 선수 한 손은 서로 맞잡고 다른 한 손은 뒷짐을 진 채 상대방을 힘껏 밀거나 잡아당겨 아래로 떨어뜨리면 승리. 만약 동시에 떨어질 경우에는 먼저 올라오는 사람이 승리하게 된다.
자, 이혜영! 네! 입장! 입장! 올라.
도와줘 오빠. 뭔가 도와줘.
입장! 아, 어, 역시 엠씨몽의 도움으로 입장.
종국아!
정국아.
초등학교 후배 종국아!
정국이 간다.
저거
저기 정환이 지금 내려와 있어요.
초등학교 후배.
자,
초등학교 육 년 후배.
선배를 그냥
자, 오.
어, 어떻게
가볍게.
화이팅! 화이팅이다! 화이팅! 화이팅이다! 안다! 안양 팔동 최고다!
아, 좋아요. 자, 이혜영 누구한테 영업받아?
나 지금 이사 갔어요, 비산동.
몽, 몽. 이혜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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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듯이.
화이팅!
어, 야, 돌고래를 타면서. 자, 한 손은 뒷짐에. 시작. 자, 자, 어. 만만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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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아, 만만치가 않아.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어. 야, 이혜영 쉽지 않아요. 야, 이혜영 쉽지 않아요. 이혜영 안 좋아, 이혜영 안 좋아. 야, 이혜영, 이혜영 안 좋아, 이혜영 안 좋아. 야, 이혜영 안 좋아. 어, 안 준다. 어, 어, 어.
아, 과연, 아, 아! 아! 조혜련 씨! 어, 지금 우연한 몸이 있어요.
자, 정선이 와, 정선이.
오, 정선이와, 정선이와, 어, 정선이와, 어, 어, 이게, 이게 웬일이야?
정선이 와, 정선이. 정선이 와, 정.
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추잡한 짓을?
왜 그래? 몰라. 몰라. 종국아, 올려줘라, 종국아. 시합해야 된다. 종국아.
어, 또. 어, 가볍게.
종국아! 종국아! 선배다, 종국아.
힘이 너무 남아.
하늘 못 쉬듯이 해라, 종국아.
힘이 너무 남아.
너무 오버했다.
가볍게 들어서 살짝. 오, 야, 진짜 가볍다. 야,
이따 나도 한번 부탁드려요. 예?
정선이 와라.
정선이 와라. 자, 정선희 씨 나오세요.
정선이 화이팅!
오케이. 자, 등장! 등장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국이 안 돼.
종국이 못 써?
못 써, 못 써.
김정은 후보도 있는데. 오케이. 어, 오, 할 수, 할 수 있을지?
오 라인, 오 라인.
오, 오, 역시 그건 안 돼요. 김종국 씨가 하는 헬스는 안 돼.
왜? 시작해야지.
왜, 왜 놀랬는지 모니터에 보면 알아요. 모니터에 보면. 오, 오, 야, 이거 뭐 납량 특집이야.
저기요, 김종국 씨랑 차라리 하는 게 낫겠어요. 어머, 어, 이 언니, 어머.
자, 자, 가겠습니다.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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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시작!
정선이, 정선이.
같이, 같이.
어? 어,
땀내나, 땀내나.
알았어, 야, 과연, 과연, 아! 들어, 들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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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올라온 사람 뒤에, 먼저 올라온 사람이, 자, 정, 자, 정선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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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선희.
종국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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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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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일, 탈락! 둘 다 탈락! 아, 탈락입니다. 아. 자, 이어지는 경기 신정환 엠씨 몽. 아, 신정환과 엠씨 몽. 어.
죄송해요. 제가 긴장이 돼가지고요.
등장부터.
왕 어서 오십시오.
자, 엠씨몽 등장. 과연 누가? 아우. 신정환 등장.
등장.
조혜련 씨, 조혜련 씨 선글라스 꺾이셨는데요.
자, 등장. 오. 등장. 오. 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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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과연. 더, 더 괜찮아요?
아니다.
네.
괜찮아.
자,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저는 김종국만 아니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신정환 씨, 누구에게 응원 받고 싶으세요?
저는
네.
홍수아 씨.
홍수아 씨.
어수아, 어수아, 수아, 날수아.
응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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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빙 응원.
야, 야, 야.
야. 어.
근데 좀 마지막에 좀 보기 안 좋네요.
오.
마지막에 보기 안 좋네.
자, 엠씨몽 응원 받죠?
아,
저의 영원한 ex 누나 우리 이혜영.
이혜영. 오, 이혜영. 오, 다이빙을 준비하나요? 이혜영.
공중으로 올라갈 때 멋진 포즈를 취할게요.
예. 알았어요. 예. 자, 올라갈 때 멋진 포즈를 기대해 주십시오.
저 근데 그저 근데 그저 샤워 타월 아니에요?
엠씨몽!
좋지, 좋지.
이게 언제부터 사람 행세를 해? 어?
지난번에 두 사람의 경기는 반칙으로, 경기 내내 반칙이었죠. 과연 정상적인 경기를 할 수 있을지 말이죠. 자, 오, 오, 긴장, 긴장, 긴장. 아, 아, 먼저 올라, 먼저 올라, 먼저 올라, 사람이 먼저 올라온 사람이, 먼저 올라온 사람이, 먼저 올라온 사람이 이겨. 올라가. 아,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먼저 올라온 사람이 이겨. 먼저. 자, 과연 정상적인 경기를 할 수 있을지 말이죠. 자, 시작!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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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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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